청소년 삼보 선수권 대회를 우리나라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아직 그 삼보 경기가 널리 보급되지는 않았지만은 최근 들어서 삼보연맹이 적극적인 활약과 또 러시아 대사관 측이 적극적 지원으로 삼보가 점차 국제 경기로 자리 잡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대회에 참가해 주신 아시아 여러 나라 선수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격려를 드리는 바입니다. 앞으로 삼보 경기가 올림픽 종목에 포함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해서 삼보가 세계적인 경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은 아시아 삼보연맹 사무총장이신 압둘라 마.